어, 저희가 정영희 씨에 대한 취재를 하고 있어요. 어느 날 갑자기 공장에 안 나오게 된 거예요?
갑자기 안 나와서 우리는 도망갔나 했지.
그렇게
그때야 워낙에 정신없었어. 말 그대로 호황이라 말이야.
사십 년 전 이야기가
하루하루 정신없이 일하느라 바빴다고.
펼쳐지기 시작하죠.
말 그대로 나라가 일어서고 있었다고.
마치 톱니바퀴처럼 정신없이 흘러가던 하루 속 그 수많은 부품들 중 동완의 어머니
영희 언니, 왜 이제 와?
영희가
깜 가져와. 너 빨리빨리 안 다녀!
살아있었습니다. 그런데
어떻게 생겼냐고 얘기하기가 좀 애매한데.
또다시
아무튼 안 좋아. 못생겼어.
그녀의 외모에 대한 흉이 이어지고
그 혹시 <clears throat> 그 사진 같은 거 남아있을 만한 곳은 없을까요?
또다시
아휴, 그때는 뭐 그렇게 사진을 많이 찍을 때가 아니라서.
사진 따윈 존재치 않았죠. 그리고
혹시 원한을 살 만한 사람도 없었나요?
걔가 워낙에 착해서 뭐 원한 살만한 일은 없었는데.
역시나 실마리도 없던 것 같던 그때.
아니요, 뭔가 일이 있긴 했던 것 같은데.
새로운 단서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.
우리 사장님이랑
어, 네네.
하지만
그 사장이라는 분이랑 뭔 일이 있었어요?
더 깊게 파고들자 곧바로 모두가 침묵하죠.
괜찮아요.